보물 제 216호 마의 열의 의상은 고려시대의 대표적인 마의 불로 높이가 약 6m가 되는 큼지막한 바위에 볼록 새겨진 열의 좌상입니다. 어깨까지 길게 내려온 귀와 목에 있는 세 줄의 주름은 고려 초기 마의 불의 특징을 보여주고 있습니다. 다른 곳에서 보기 드물게 의자에 앉아있는 의상으로 옆에 조각된 지장보살과 함께 법주사의 성격을 잘 알려주는 미륵불상입니다.